제가 소개해드릴 게임은 월드워 히어로즈. 와, 이거 나 오늘 이거 그 다운로드 수 보고 완전 놀랬잖아. 아, 흰색이 이렇게 조명이 뿌얘. 완전 놀랬잖아. 다운로드가 일억이야, 일억. 야, 이거 만든 사람들 돈 꽤 벌었겠어. 어? 어, 나 옛날에 했었네? 난 기억이 없는데? 일단 전투 가봅시다. 뭔데? 아, 뭐야. 어. 어. 야, 일단, 어. 어. 아! 여러분, 나 이거 해봤어, 해봤어, 해봤어. 해봤어. 아, 나 이거 해봤어. 근데 뭐냐, 왜 이렇게 잘 안 움직이냐? 해봤어. 오호. 오호. 잠깐만, 이거 그냥 갖다만 대면 나가는 거네. 아, 이거 그냥 갖다만 대면 나가네. 총알을 누르는 게 아니라 갖다만 대면 나가네. 오호, 처치. 숨어, 숨어, 숨어. 이쪽에서 얍삽하게. 얍삽하게. 오케이, double kill, double kill. 수류탄 하나 던져. 어, 뭐야? 어디다 던졌어? 어, 나 자살할 뻔했어. 아, 뭐야? 이게 수류탄인가? 그 이게 수류탄이네. 던져! 한 번 더 던져! 아, <laughs> 가자. 이거 혼쭐을 내주지. 아, 씨, 쐈는데 총알 없으면 나 죽으라는 거야, 뭐야? 이. 비겨. 똥꼬 맞지 말고. 비겨, 비겨! 난 같은 팀 사살하기 싫다. 비키라면 이거, 이거 에너지 채워놓는 거보다. 에너지. 에너지 챘어. 에너지 채우고 있어. 에너지 채우고 있어. 어? 이거, 이 총이 더 좋은가? 오호, 총알 바꿨어. 아, 총알이 바꿨대. 총 바꿨다잉. 총 바꿨다잉. 총 바꿨다잉. 앉아. 그렇지. 앉아서 살짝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때려 박어, 때려 박어, 때려 박어. 그렇지. 어? 아, 이거, 이거, 아, 좀 땡길 수 있네. 일어나, 앉아, 일어나. 가자. 가자. 본때를 보여주러 가자. 살짝, 살짝씩. 살짝. 너무 한 번에 많이 보이지 말고. 그렇지. 처치했지. 이거, 이거 써볼까? 이건 무슨 총일까? 이건 무슨 총일까, 이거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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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쏘냐? 왜 안 쏘냐? 아, 이건 이래야 쏘는 거야? 아, 이건 이래야 쏘는 거야? 이렇게 해야? 아, 몰라서 뒤집 뻔했잖아, 씨. 어, 에너지 저, 에너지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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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갇혔잖아. 어, 이게, 어, 나, 나 업적을 달성했대. 뭐지? 뭐, 불사신인가? 이거, 이거 좀 후져. 딴 걸로 바꿔. 아, 이건 더 후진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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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아, 씨. 에이, 전투로 가, 씨. 에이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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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이쪽 점프는 없나? 이쪽 못 넘어가나? 어, 넘어간다. 뒤로 가볼까? 아, 점프 없나? 아, 점프는 없네. 아씨. 일로 와. 또 간다. 업적을 달성한 사람이 간다고. 업적을 달성한 사람이 헤드샷 마. 어, 더블 킬.
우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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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트리플 킬, 임마. 어, 트리플 킬 이놈의 새끼들 그냥. 응? 걸리면 그냥 가는 거야. 얘들아, 형이야, 형. 어, 형이라고. 어? 이총 아니야. 이총, 이총, 그래, 이총. 이총으로. 자, 수류탄. 빵! 그렇지, 수류탄. 빵! 아, 아, 수류탄. 빵! 아, 아, <laughs> 수류탄 빵이 내가 <laughs> 자살했습니다. <laughs> 자살했습니다. 자살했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자살했어. 여러분, 실내에서 수류탄은 던지지 마세요. <laughs> 진짜 창피하다, 자살하고. 한 번 더 도전. 아, 아, 또, 또. 뭐 레벨업? 승리, 승리, 승리! 승리! 아, 여러분들, 이거, 이거 조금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좀 재밌는 것 같아. 나 이거 내가 예전에 했었는데 왜 내가 이거 그만했지? 어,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왜냐면 그 배틀그라운드는 너무 한 판이 오래 걸리잖아. 제가 항상 말했지만 제가 좋아하는 게임은 똥 싸면서 할 수 있는 게임. <laughs> 오오오, 좋아. 좋아. 또 가보자. 또 뭐야? 어떻게 해? 로비로? 어, 로비로. 그래, 로비. 로비. 이거, 이거 옆, 옆으로는 안 되나, 화면이? 화면이 옆으로는 안 되나? 안 되네. 몰라. 다시 한번 가. 다시 한번 가! 하하. 이거 여러분들, 어, 은근 재밌어요, 여러분들. 재밌어, 재밌어. 오! 맵 봐라. 탱크 있다, 탱크. 탱크 있다. 탱크는 못 타? 탱크. 어? 탈 수 있네! 오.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오, 오, 뭐야? 오, 가. 야, 가. 탱크 탔다잉? 어? 탱크 탔다잉? 이래 걸리면 가. 근데, 어, 뭐야? 아니, 나, 나 가고 싶어, 일로. 탱크를 탔는데 탱크 운전면허가 없는 거지, 지금. 아니, 야, 탱크. 야, 탱크야. 탱크야? 탱크야? 아니, 탱크야. 어, 탱크야, 가자. 그래. 탱크야? 아니, 탱크야? 탱크야, 가자. 그래. 그렇지. 착하지? 어, 그렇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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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종 있잖아. 쏴, 쏴. 오. 뭐야. 쏴! 오! 쏴! 쏴! 그렇지. 나 탱크야. 나 탱크라고. 어? 얘들아, 형 탱크야, 탱크. 저기 뭐 깔짝거리네. 탱크인데, 이. 어? 어? 나 탱크라고. 야, 탱크라고. <laughs> 탱크라고, 탱크. 어? 어서, 마! 탱크라고. 빠브로? 다시 또 가봐? 너, 너 탱크, 탱크로 너 깔아버린다. 아유, 어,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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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탱, 탱크가 있는데, 어?
아니, 탱크가 가자, 앞으로. 그래, 가자. 가자. 탱크! 어? 어? 빵! <laughs> 날라가는 거 봐. <laughs> 빵! 날라가는 거 봐. <laughs> 빵! <laughs> 탱크 완전 꿀잼이야. 빵! 야, 이거는 뭐. <laughs> 빵! 야, 이거는 뭐, 어? 이거는 뭐 거의 학살자지 뭐. 탱크 빵! 뭐야? 총알 없어? 뭐야, 총알 없어? 아, 총알 없네. 아씨, 재미 다 봤다. 아씨. 아무튼 꿀잼이었습니다. 어, 탱크. 이런 거 뭐 수류탄이죠? 따사! 도망가 이제. 아, 수류탄 아무런 효과 없었습니다. 따사! 땅, 땅. 저격. 저격. 아씨, 뭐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치료, 치료, 치료. 치료. 헤이, 호, 헤이, 호, 헤이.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 누구야, 금방지게. 어디서 이 금방진 놈들이. 어? 그렇지. 탱크에서 숨어서 쏘는 거지. 지물 지형을 이용하는 거지. 어? 이게 군필자의 위험 아니겠어? 지형 지물의 그 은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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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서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딱 숨어 있다가, 아, 총알이 없으면 다시 튀기고, 자, 다시 가서 따다다당. 아, 아씨, 아, 저격수. 아, 치사한 놈들. 잠깐만, 그러면 이거 차도 탈 수 있나? 아, 차는 못 타네. 여러분들, 차는 탈 수 없습니다. 저로 가자. 지원? 나무 아무것도 없는데 지원이야? 요총. 아까 요총이 좋았어. 그거 봐, 겁나 따발총. 그냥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 이런 총알이 많은 사람이 일단 유리한 거지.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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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이거 봐, 이거 봐. 응, 이거라고, 이거라고. 어, 총알 없냐? 헤드샷. 나 그냥 살짝 움직였을 뿐인데 운 좋게 헤드샷 맞았어 그냥. <laughs> 총알 장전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총알 장전 이런데 이런데 가야 되나? 아니, 총알 장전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아, 총 바꿔야 되나? 아예? 그럼 총알을 가지. 승리. 나이스! 승리. 탱크로 그냥 가갖고 그냥 다 그냥 튀어나가고 그냥 난리 났지. 게임 마음에 드시나요? 어, 내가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들어. 자, 오 점. 어, 마음에 들어. 게임의 사용자 경험에 가는 탱크로 어, 다 죽임. 아주 통쾌했음. 이거 정도면 뭐 최고의 평점 아닌가? 그죠? 개시. 다 받을 건 다 받아야지. 어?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어, 이거 나 이거 재밌네. 재밌어, 여러분들. 재밌어. 아주 쿨! 재밌어. 저는 알잖아요. 게임 뭐, 그, 다 뭐 리뷰하면 전 진짜 솔직히 리뷰하거든요. 재밌으면 재밌다. 재미없으면 재미없다. 아시죠, 저? 오, 이거 뭐 열차에서 싸우네.
어, 사정거리가 안 되나봐. 일단 앉아. 사정거리가 안 되나봐. 총알이 안 나가. 쟤는 왜 쏴, 근데? 어이구, 치사하네. 쟤는 왜 쏘냐? 나는 사정거리가 안 되는데. 어이씨. 아까 저, 그렇지, 저기 위에 있잖아. 그렇지. Headshot. Headshot! Double kill. 일단 안에 한번 던져봐야지. 그죠? 안에 한번 있나 던져봐야지. 그렇지. 자, 안에로 한번 또 들어갑니다. 자, 안에 한번 또 던져봐야지. 슈. 아, 위에 맞으면 어떻게 해야지. 여기다가, 어, 여기 또, 여기 이놈들 오다가 죽어라. 지뢰 하나 깔아놓고. 아, 저기다 깔면 어떡하냐. 아, 깔아도 이상한데 깔아. 여기, 여기 자리 좋아. 여기 자리 좋아. 아, 나와! 니네, 니네. 뒤에다 왜 써? 뒤에 있어? 어, 뒤에 왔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아이! 아, 너 죽었어. 너 안 봐준다. 너 죽었어. 아, 안 봐준다, 니네. 감히 까불었어. 어, 나 저 총이 더 좋아. 어, 이 총이 더 좋아. 아까 보니까 이 총이 장난이 아니야. 아, 우리 편 나와. 아, 수류탄으로 킬이죠. 아, 수류탄으로 킬이지, 수류탄으로. 가자, 수류탄 들고 간다, 나. 니네 맞기 싫으면 나와. 나 수류탄 들고 가고 있다, 지금. 수류탄 들고 가고 있다. 뽑았다, 지금. 뽑았다! 아무도 안 맞았죠? 나이스. 아씨. 아씨. 아, 헤드샷, 헤드샷. 크, 총알 없어. 아, 딴총, 딴총. 빨리 찾아야 돼. 아, 어, 앉아. 앉아, 앉아. 어. 그러지마, 나 죽어. 일단 피 채워. 아씨. 아, 이번 판, 아, 이번 판 질 수도 있겠는데?
어, 배그?
아, 배가 아니고, 이거 재밌는 거 있어.
오!
지금 우리 편이야, 우리 편.
아. 죄송합니다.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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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준비하시고 쏘세요.
조용히 해. 떠들면 얘네가 지금 알아챈단 말이야. 조용히. 조용히 가야 돼. 떠들면 얘네가 알아채. 아우, 아우, 아우. 일단 처치했어. 아! 아! <laughs> 내가 쏜 폭탄 내가 맞았어.
지금도 맞았어요.
자, 에너지 한번 더 채워. 에너지 한번 더 채워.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아버지 지금 다 죽인다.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떠들면 안 돼. 내 위치를 적에게 알리면 안 돼. 조용히 해야 돼. 여기다 지뢰 하나 깔어. 지뢰 하나 깔고. 이쪽에도 들어오다가 죽게 지뢰 하나 깔어. 어, 들어오다 죽는 거지. 아이, 야, 야, 뭐야. 내가 우리 편 쏜 거 아니지? 깜짝 놀랐네, 씨. 어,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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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너 비켜, 네 머리통 쏴버리기 전에, 씨. 자, 조용, 조용. 저, 어, 총알 없어. 지금 떠들면 지금 내 위치가 발각된다. 조용히 해야 돼.
일로와, 이놈들, 일로와. 일로와, 니네 나한테 다 걸렸어. 어딨어? 어, 레벨업. 어, 알았어, 조용. 어, 승리. 아, 여러분들, 어, 이 게임은 일단 하면 조금 몰입감이 있어요. 아, 이거, 이거 왜 일억 다운로드인지 알겠어요, 이 게임은. 어, 이 게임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제가 추천해드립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재밌습니다.